온리뷰 구독! 알림! 10만 가자! 안녕하세요. 온리뷰 선글라스 편으로 인사드립니다. 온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영입니다.
네. 아, 오늘은 좀 뭔가 요즘 유행하는 느낌이네요.
예, 저번 주 너무 충격적인 비주얼을.
네. <laughs> 아, 근데 보다 보니까 난 괜찮던데?
<laughs> 아, 예, 그거 복고품 괜찮습니다. 예.
근데 이번 주는 뭐 어떤 분들인가요?
아, 이번 주도 역시 마찬가지로 2019년 1월달 신상품. 예, 모델, 예, 예.
신상인데 그럼 디자인이 지난번에 소개해드렸던 모델이랑은 차이가 좀 있네요.
예, 예, 저번은 완전 네모였고, 이번엔 동그라미, 사실 이 모델은 제가 예전에 3447이라고 그 전지현 선글라스, 예.
네. 네. 전지현 씨 치킨 광고할 때,
예, 맞습니다. 그 선글라스를 좀 모태로 만들지 않았나, 동그랗게.
아마도,
예, 예. 근데 그 제품은 이제 made in Italy glass 렌즈 재질이고요. 이거는 저렴한 게 D 모델로 해갖고 아시안 핏으로 해갖고 만들어진 모델입니다.
아, 그러면 그때 당시 소개했던 모델은 그 글로벌 모델이에요?
예, 월드핏 머신.
아, 월드핏.
예, 월드핏 머신인데 워낙 우리나라에서 인기가 많아갖고 이제 좀 재질도 약간 다릅니다.
자, 지금 이제 다른 컬러인가요?
예, 다른 컬러입니다. 그리고 항상 여기 보시면은 이제 모델 번호가, 예, D는 이제 아시안핏.
네. 네. 아, 모델 번호 3612D. 아.
예, 월드 모델이 아닌 아시안핏.
네.
예.
자, 케이스는 뭐 레이밴을 상징하는 케이스고요.
예, 지난번 케이스가 워낙 고급스러워갖고 사실은 이게 기본 케이스입니다.
맞아요.
예.
네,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케이스죠.
예.
역시나 레이밴 융 있고요.
예. 예.
융. 네, 매뉴얼 똑같습니다.
예.
네, 그리고 여기 뒤에 네, 인증을 받았다.
예. 그리고 여기 이제, 예.
정품이다. 워낙 가품이 많다 보니까
예, 그리고 병행 수입에는 안 들어 있습니다. 참고하시면은, 예, 왜냐면 이게 룩소티카 코리아라는 데서 이제 레이밴 회사거든요, 이태리. 거기서 이제 직접 이제 한글로 다 이제 써있기 때문에 병행 수입은 이런 택이 없습니다.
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예.
병행 수입은 없다라는 점.
예.
자, 안에 내용물.
예.
이게 제일 중요하죠. 아, 이게 약간 전지현 느낌인데?
예. 예, 맞습니다.
지금 이 느낌은 약간 철이와 미애 아십니까, 여러분? <laughs> 철이와 미애 아시나?
<laughs> 아, 살찐 처리.
요즘 분들 모르실 텐데 아마. 네, 약간 철이와 미애 한참 유행했었거든요.
<laughs> 예, 예. 실질적으로 자세히 보시면은 그거는 완전 동그란 거고, 이건 어떻게 보면 타원형?
이거 완전 편하다.
약간, 예.
너무 편해. 아니, 착용감이 있는, 진짜 아시안 핏이셔서 그런가 너무 편한데요?
그리고 이게 글라스 렌즈가 아니다 보니까 무게가 좀 가볍습니다.
아, 가벼워.
예, 그 3447보다. 그래서 아마. 그리고 사실 옆으로 좀 보시면 여기가 사실 포인트입니다. 이 레이밴 마크가 3447에는 없거든요. 그 여기를 약간 두껍게 하면서 이제 레이밴 여기 보시면 레이밴 표시가, 예, 거기 있습니다.
여기. 그래요? 아, 여기. 일단 저는 착용감이 굉장히 편한데, 보시기에는 어때요?
예. 아, 잘 어울립니다. 그 네모보다는 훨씬 더.
아, 그래요?
<laughs> 예, 이건 기본 스타일이니까.
아. 네. 이거 뭐 남성분들도 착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예. 예, 남녀 공용입니다.
이게 왜냐면 너무 가볍고, 지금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제가 굉장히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상위 1% 대두잖아요, 저희 둘이.
예, 예, 예.
근데 지금 제가 이렇게 편하게 착용하실 정도면 뭐 여러분들 뭐 웬만하면 다 맞는 느낌인데요.
<laughs> 예. 예, 맞습니다.
여성분들은 또 오버사이즈로 착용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코패드가 있기 때문에 피팅 하시면은 예, 또 더 편안하게 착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보시면 여기, 네. 코패드도 그 아시아인들을 위해서 저희 같이 이제 자연산 대두라든가 자연산 일반인 분들은 충분히 착용하시는데
예. 예. 네. 예, 맞습니다. 3447이 좀 작으신 분들은, 왜냐면 3447은 제일 큰 사이즈가 이제 렌즈 가로 사이즈가 53 사이즈인데 이건 56 사이즈.
이거는 3416, 아, 3612.
예. 예, 3612D 모델.
네. 그리고 말씀하신 3417은 전지현 모델 옛날에.
예. 예, 전지현 씨가 써갖고 많이. 그리고 모든 연예인분들이 엄청 많이 썼습니다.
네네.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예.
전지현이 썼으면 뭐.
뭐 미란다 커부터 해갖고 외국분들은 뭐 엄청나게, 예.
아, 커 누나, 아, 미란다 누나.
예.
그 누나는 뭐 제 타입은 좀 아니어서. 저는 뭐 사실 별로 뭐.
<laughs> 예.
아까 잠깐 언급을 해주셨다시피 렌즈가 이제 유리가 아니라 글라스가 아니라 이제 플라스틱이라고 해주셨는데 그럼 가격 차이가 좀 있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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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무래도 글라스 렌즈보다는 좀 저렴한데 가볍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가벼운 장점이 있고 좀 더 저렴하다는 장점이죠.
예. 예, 예. 예, 장점입니다.
어느 정도예요 그러면?
그 10만 원 후반대?
10만 원 후반, 뭐 18만 원, 8만 원 이 정도.
예. 예, 17만 원, 18만 원, 예, 이 정도 가격입니다.
뭐 매장마다 좀 더, 네, 매장마다 상의하겠지만, 자, 일단은 뭐 형님은 좀 더 당연히 저렴하게 파실 거고, 온리뷰 보고 왔어요.
소비자 가격이, 예. 예, 예, 예. 예, 예, 저렴하면은, 예.
그러면 조금 더, 네, 뭐라도 하나 드릴 거예요 아마.
아, 더 저렴하고. 예, 예, 맞습니다.
자, 일단은 가격대까지 알아봤는데 지금 컬러 두 가지인가요?
예. 뭐 렌즈는 아닙니다. 여러 컬러인데 사실 너무 많은 컬러 가져오면은 설명이 좀 어려워갖고 대표적인 컬러.
네.
이게 이제 기본 컬러고, 그 다음에 가장 많이 찾는 이제 그 블랙 컬러.
블랙.
예. 사실 레이밴은 3447도 그러지만은 블랙의 블랙보다는 사실 골드의 이 렌즈가 사실은 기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제일 많이
아. 자, 일단 뭐 추가로 덧붙여 주실 말씀 있으실까요?
좀 공장에서 차이 나는데 많은 분들이 물어보더라고요. 레이밴이 차이나에서도 제조가 되냐. 근데 사실 몇몇 D 모델 같은 경우는 다 차이나 공장.
아, D 모델은, 아시안 모델은, 아.
예, 예, 아시아 모델은 차이나 공장에서 이제 출고되고, 이제 나머지 것들은 이태리 모델. 그리고, 예, 예, 그리고 안경 같은 경우는 거의 90% 이상이 차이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월드핏들은 이제 이태리에서 나오고,
레이밴 안경테들은.
아, 레이밴 안경테들은,
예, 안경테들은 차이나 공장. 근데 공장이 두 개니까 뭐 그렇다 해갖고 뭐 퀄리티가 떨어지거나 뭐 그런 거는 절대 아니고요.
네네네. 아이, 그럼요.
예, 공장이 요즘에는 뭐 차이가 없습니다.
뭐. 알겠습니다.
예, 예.
자, 일단은 오늘도 그럼 시청자 이벤트 나가나요?
예, 예, 맞습니다. 둘 중에 하나 뭐.
네. 네, 뭐 랜덤 발송.
예,
아, 역시나 이제 이벤트 참여 방법은 항상 동일하고요.
예,
영상 하단에 이벤트 참여 방법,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역시나 댓글 쓰실 때 이메일 잊지 말고 꼭 함께 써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저번에 어떤 분 보니까 댓글에 이메일 안 쓰셔가지고 제가 이메일 쓰시라고 또 대댓글에 또 이메일을 쓰셨더라고요.
아,
그런 분들은 또 시스템이 또 이걸 걸러주지 못해서 사람이 하는 게 아니니까 저희가 시스템이 하다 보니까 댓글 하나에 여러분들의 사연과 이메일을 적어주시면 여러분들의 후보가 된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아, 무조건. 예, 예, 예,
여러분들 꼭 2019년 신상이기 때문에 당첨되는 행운이 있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예.
오늘도 온리뷰 선글라스 편 여기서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 구독 눌러주시고요. 알림도 좀 같이 눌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는 덤이고요. 여러분들 다음 편에 뵙겠습니다.